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렇게 팬분들 다 보이시죠?
네네.
좀 어떤 것 같아요, 이준영 선수는?
어, 좀 신기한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원래는 이렇게 팬들이 이렇게 많이 와주고 이렇게 막 그런 건데 지금 랜선으로 이렇게 한다는 게 너무 많이 신기한 것 같아요.
음, 정해영 선수는?
저도 지금 많이 색다르고 많이 이런 게 처음이어서 많이 신기한 것 같아요.
음. 좀 어때? 이제 좀, 어, 프로야구를 좀 이제 경험을 해보고 직접 해보니까.
아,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힘들고요.
네.
선배님들도 다 그냥 힘든 것 같아요. 어려운 것 같아요. 야구가 그냥.
이준영 선수는 좀 어떤 것 같아요, 우리 후배의 모습?
어, 지금 너무 너무 잘하고 있어서 예, 어, 많이 고마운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나가면 주자 내보내면 형이가 막아주고 그런 게 신인답지 않은 것 같아요.
음.
이렇게 대견한 것도 있고 멋있는 것 같아요, 형이.
음. 근데 좀 이번 시즌 신인왕은 좀 어떻게 누가 될 것 같아요?
아, 형이가 받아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또 바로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오십 분께 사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십, 오십 분이요?
예, 예.
네.
어, 뭐 불만 있으신가요?
아니, 아니요, 없습니다.
아, 아니죠?
없습니다. 네.
예, 깜짝 놀랐잖아요. <laughs> 어, 손 한번 들어주세요, 오태훈님한테. 예, 고맙습니다. 사인 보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손가락 하트 한번 보내주세요.
저 어디를 봐야, 여기를 봐야 돼요?
예, 예.
아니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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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, 요거구나.
여기요.
아,
아, 요거. <laughs> 야, 어, 울 애기 정해영. <laughs> 기아 우승. 정해영 선수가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한마디 해주세요, 이 어린이를 위해서.
네, 뭐 올해 최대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그래요. 네. 자, 박지환님. 이름이 지완이네요. 네.
안녕하세요.
지완아 하고 한마디 해주세요.
지안아 안녕.
지원아, 지원아 안녕.
<laughs> 아, 요때를 노렸다 싶어서 지완아 안녕 바로 하시네요.
네, 아니에요.
나지완 선수는 좀 괜찮으시죠, 요즘? 네.
지안아 안녕. 안양갑이 뭐예요?
그러니까요.
네? 저는 안 들려가지고. 안양갑?
네.
안양갑이 뭐냐고, 이준영 선수가.
나 아니 아닌데 이거. 네, 저 군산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뭐 그런 정도면 뭐 모를 수 있죠.
네.
약간 짜증 내시는 거 아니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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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아닙니다.
그죠?
네.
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계속해서 사인 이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앞으로도.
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세요? 궁금한 거?
네, 아, 저 그때 돈은 아- 안 타갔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치, 아, 아, 그 옆에 친구가 하도 해보라 해서 한번 참가해봤던 거예요.
자, 류민정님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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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승민님.
하면 될 것 같은데.
그니까요.
야, 제대로 랜선 사인회 즐기시려고 헤드폰까지.
안녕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 윙크.
그,
아우, 좋아요, 좋아요.
감사합니다.
어제 좀 우, 우천 취소가 됐는데 이런 날은 좀 뭐 하나요? 우천 취소됐을 때 이준영 선수는?
전 집에서 좀 게임을 자주 하고 있어요.
아, 좀 스트레스 해소용으로.
네, 네, 스트레스 해소.
어, 정해영 선수는?
네.
저도 집에서 그냥 누워있어요.
아, 누워있어요? 아무것도 안 하고?
네.
아, 알겠습니다.
힘이 계속 손
생일 축하합니다.
아,
한번. 자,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드릴게요. 시작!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팔월달 팬이신 분들 생일 축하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이준영 선수 팬분들께 한 말씀 마지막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어, 지금 오 강 싸움을 하고 있는데, 어, 저희가 뭐 뒤처지지 않도록 예, 열심히 해서 꼭 오 강 안에 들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정해영 선수도 마지막인 만큼 조금 더 목소리 높여서 팬분들께 한 말씀 보내주세요. 신선하게, 프레시하게.
이제 지금 날 많이 더우신데 시원한 물 많이 드시면서 야구 재밌게 봐주세요. 화이팅!
네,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이준영 선수, 정해영 선수였습니다. 하트 보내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.
안녕.